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 여러분들 오버워치가 신캐를 안 내놓습니다. 뭐 조만간 나오겠지만은 지금 이 촬영 기준 십일월 이십오일의 기준으로는 블리즈컨에는 무조건 오버워치 신영웅이 나왔었는데 아직까지도 뭐 이렇다 할 소식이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해외 유저가 어, 신캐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같이 이 신캐에 대해서 빳빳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영웅이에요. 이 영웅이 누구냐면은 어 딜러입니다. 딜러. 예, 별이 세 개. 어, 이 친구의 이름은 비엘에어, 부에어, 이거 어떻게 읽냐? 파파고 블레어. 아, 블레어구나. 아, 알고 있었고요, 여러분들. 자, 이 친구는 블레어였는데 제가 이래봐도 미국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한번 해석해볼게요. 블레어 is a friend for... 이 친구에 대해서 뭐 말하자면 스토리도 있어요. 자, 야, 이거 잘 만들었어요. 이 홈페이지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분들도 어, 이거 볼 수 있어요. 스토리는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스토리는 중요한 게 맞죠? 하지만은 여러분들한테 아무튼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끝이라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유튜브 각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자, 여기서 유튜브 각은 무엇이냐? 바로 이거를 실제로 기반으로 영웅을 만들고 스킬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직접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놀랍게도 히어로 갤러리 들어가면은 얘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아직 잠겨져 있지만은 승리 포즈, 승리 포즈 이런 식으로 하나 다 만들어져 있어요. 어... 이게 진짜 정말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그리고 스프레이도 다 있어요. 스프레이도. 그 다음에 더빙도 다 되어 있어요. 물론 영어로.
Oh, yes, pure berry.
Very very. 이거는 뭐 어, 딸기가 맛있다는 뜻이겠죠? Very berry. 아, 이름이 딸기 이름이네요. 아, 이게 너 중요한 게 아니잖아. 넘어갑시다. 중요한 게 아니잖아. 넘어갑시다. 자, 여기 황금 무기도 있습니다. 네, 황금 무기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소셜 들어가면은 이분 그냥 트위터 이런 거 뜨고요. 캐릭터 프로필 하면은 뭐 아까 스토리 이런 거 뜨고요. 옵션, 그리고 게임 나가기가 있고, 플레이를 누르면은 어? 이런 식으로 실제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제가 스킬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하나하나. 자, 일단은 C 누르면은 이 뜨는 것까지 똑같아요. 아직 감정 표현은 없나 보다. 오케이. 그 다음에 왼쪽 기본 공격은 무엇이냐면은 자, 이렇게 나갑니다. 이게 은근 셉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만들었습니다, 이분이. 자, 그 다음에 우클은, 우클은 이렇게 게이지가 차죠? 뽀잉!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쓰는 것이냐? 공중에다 쓰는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시프트는 무엇이냐? 약간 트레이서 전면 느낌이에요. 어, 잘못 눌렀고요. 자, 이런 식인데 너무 짧게 되죠? 근데 이거를 우클을 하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근접 공격도 구현돼 있어요. 근접 공격도 구현돼 있고, 자, 그리고 이 키, 이 키는 보여드릴게요. 이런 화염방사기를 뿌립니다. 화염방사기. 자, 그 다음에 궁극기는 약간 솔저가 비슷해요. 솔저가 궁극기는 솔저랑 비슷한데 유도체가 나갑니다. 유도체. 이렇게 공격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상대 한 명을 집중적으로 따라가는 이제 유도 미사일이 나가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들? 대박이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 물론 이거 가지고 지금 뭐 이게 신캐는 아니고 팬이 진짜 답답하잖아. 아, 오버워치 영웅이 안 나와. 물론 그런 시점, 그런 심경으로 만든 건 아닐 텐데, 아무튼 우리 입장에서는 어, 조금이라도 그냥 아, 이런 영웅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 고문으로도 가능하죠. 만약에 이 영웅이 실제로 나온다면 어떻게 쓰일까에 대해서 한번 지금부터 샅샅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사기일 것 같죠. 궁극기 같은 경우에 지금은 사기일 것 같지만은 자, 이렇게 날리는데 지금 잘못 맞으면 또 이렇게 되고 피할 수도 있는 것 같네. 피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자리야 주는 방벽이 주어진다면, 혹은 라인 방벽이 막고 있다면은, 혹은 모이라 시프트, 혹은 메이 시프트, 그렇게 생각하면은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네. 대신 기본 평타가 너무 사기야. 멀리서도 세. 어, 기본 평타가 너무 사기다. 이거는, 이거는 만약에 나온다면은 평타는 너프 당합니다. 어. 아니야, 평타 너프 안 될 수도 있겠다. 왜냐면 솔저도 아닙니다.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 이거 우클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현재 오버워치에서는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오버워치는 아무래도 기동성이 중요하죠. 현재 지금 나이 뛰는 영웅들 보면은 기동성이 매우 좋은 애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딜러 같은 경우에는 막 지금 뭐 리퍼, 막 둠피스트 이런 애들 보면은 막 날라다니잖아. 그래서 기동성이 좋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클은. 그리고 이 시프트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울 것 같아. 이게 분명 쓰이는 건 있을 텐데 이 사기 사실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우클 날아가는 거 이미 둠피스트한테 있는 거야. 데미지도 엄청 세. 그 이렇게 날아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 둠피스트 이 키 이미 있는 거야. 근데 그건 데미지도 없어. 근데 둠피스트는 데미지도 있어. 그 이 키 이거 화염방사기 이렇게 계속 때려야 돼. 이렇게 계속 때려야지 죽어. 근데 둠피스트 그냥 좌클 퉁퉁퉁 하면 죽어. 그리고 궁극기, 자기가 궁극기 가잖아. 어, 이렇게 맞지? 궁극기가 이렇게 맞죠? 얘 같은 경우에는 한 명만 죽이는데 둠피스트 궁극기 그 안에 있는 애들 다 죽임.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밸런스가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들 밸런스는 나쁘지 않는데 여기서 나쁜 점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이렇게 오버워치 팬이 만든 신규 영웅에 대해서 쌀라쌀라 얘기하고 할 동안은 아직도 오버워치는 신캐가 나오지 않았다는 점. 원래 같으면은 작년에는 십일월 달에 나왔는데 물론 조만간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오면 말이 안 돼. 그런데 작년에는 블리즈컨에서 짜잔 공개했었는데 이번에는 공개를 안 했다는 점, 그것이 정말 하, 아시, 안타까울 뿐입니다. 참고로 이, 이 개발자님께서 말한 게 있어요. 여러분, 나는 항상 블리자드를 사랑했었어. 그래서 나는 공부를 시작했어. 조경우 하고 싶었기 때문이야. 마지막으로 나는 블리자드와 이야기하고, 블리자드가 아닌데 이거? 누구니 너는? 아무튼 여기서 핵심입니다. 나는 지난 크리스마스에 시작했어. 이 프로 뭐, 뭔가 시작했나봐요. 그리고 분명히 힘든 작업이지만 내 여가 시간에 대학생 직장들과 이 캐릭터를 개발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나를 응원해준 모든 사람들 덕분에 모두도 고마워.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고맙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어, 여, 여기 여기 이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제가 뭐 댓글이나 더보기에 써놓을게요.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분들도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 어, 이게 뭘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여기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약간 이 키는 좀 불편해. 이는 이는 봐봐. 이 누르고 앞으로 가면은 자, 이런 거 보면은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진짜 블리자드도 게임 잘 만들었다. 아무리 우리가 블리자드를 까지만은 이 인디 제작하시는 분들이랑 진짜 블리자드는 어, 좀 다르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어, 이거 파치말인가? 어, 이것도 만들었는데, 우와, 파치말이 이거 이 캐릭터 버전이네. 어, 가슴 쪽에 트레이서 비슷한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그쵸, 여기 여기 이거 이것 때문에 막 트레이서 딸이 트레이서가 아닌가라는 막 그냥 이분이 장난식으로 만든 그런 게 있긴 한데, 어, 뭐야, 그루초대 뭐야. 아, 이거 그냥 이미지구나. 자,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해외 유저가 만든 답답해서 신규 영웅을 만든 그 모드를, 아니 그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오버워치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오버워치 신규 영웅 갑자기 짜잔! 신규 영웅 세 개 내놓았습니다. 이랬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현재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은 신규 영웅에 대한 소식이 아직은 없습니다. 과연 미래의 우리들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미래인들은 어떤 영웅이 나왔을까 궁금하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